체크 포인트부터 살펴보시죠. 첫 번째, 한강 상사의 김대성입니다. 여기서 상사는요, 쇼지라고 합니다. 상사, 쇼지. 한강 쇼지노 김대성 데스. 자, 입니다에 해당하는 です 자리에다가 김대성이라고 합니다 라고 해서 또 이마스를 넣어도 되겠는데요. 특히 이후의 겸양어인 모스를 사용해서 김대성 또 모시마스 하면 더 좋겠죠. 자, 두 번째 문장입니다. 일부러 이렇게 마중 나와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라고 했는데요. 일부러 뭐뭐 해주셔서 감사하다. 와자와자 라고 하죠. 와자와자. 자, 이렇게 마중 나와 주셔서 할 때 마중이라는 단어는 데무카에입니다. 그런데 상대방이 마중을